그러면은 고작 이고 스마일 시리즈가 고작이고 물음표가 이번 신작이시죠?
음. 네네네네. 그러면은, 이쪽서부터 어떻게 할까요? 이 스마일이 그 팬데믹에 마스크가 일상이 돼버렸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직까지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
네.
근데 안타까운 건 작은 아이들도 이유도 모른 채 당연하듯이 마스크를 착용한 채로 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 더 마음이 아프고 짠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스마일은 왜 우리에게서 미소를 빼앗아가는지 알 수 없는 의문의 표현이자 <laughs> 다시 잃어버린 미소를 찾고 싶은 소망을 담은 작품입니다.
네. 네.
네네.
그러면 스마일 시리즈는 팬데믹 쯤부터 이제 시작을 하셨군요.
네네. 제일 처음은 네, 이 작품인데요.
네.
이게 지금 무질서 속의 질서라고, 예, 무질서 속의 질서는 그 무질서 속의 질서를 찾아가는 모습을 담고 있어요. 팬데믹 초기에는 모든 것이 무너졌잖아요. 근데 하루에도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고, 감염을 막기 위해서 나라 간의 이동도 안 되고 실직자는 늘어나고, 그 뉴스를 보면 다른 나라에서 막 폭동에 약탈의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나라에서는 폭동이나 약탈 그런 사건 없이 <laughs> 무너져버린 일상 속에서 느리지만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
네네.
네네.
이 작품은 얼굴, 우선 얼굴이죠.
네. 네, 사람 얼굴인데, 그러니까 완전치는 않지만 이렇게 찾아가는 모습을 담다 보니까는, 네.
얼굴. 네. 그럼 이 시리즈는 언제쯤 작품이세요? 이 작품은?
아이고, 이 사인이 있는데 2020년도, 네.
20년도 작품이요? 이것도 그럼 팬데믹쯤 작품이네요.
네, 그때 이제 제작한 작품이죠.
네네.
하고 이제 팬데믹 때 한 게 스마일하고 이거랑 이제 피플, 예. 이거 좀 <laughs> 보겠습니다. 네, 이것도 그 팬데믹에 많은 사람을 봤을 때 그 어떠한 감정을 느낄까라는 표현한 건데, 그 팬데믹 초기에는 되게 막 그 멀리에서 사람들이 보이기만 해도 막 그 피하려고 하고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막 숨을 어떻게든 참으려고 하잖아요.
네. 네.
네, 그러다가 이제 저는 좀 뒤늦게 저기를 겪었어요. 이제 코로나를.
아, 네네.
네. 겪으면서 이제 좀 부정적인 생각이 대부분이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겪고 나니까는 좀 어느 정도 인식이 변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막 봄날의 햇살에 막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를 보면은 이제 좀 화사하고 그런 느낌도 받고 좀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작업을 봤을 때 어떤 감정을 느낄까를 작품입니다.
네네. 그걸 굳이 이제 물음표로 표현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 그냥 생각하는 거죠. 네네.
아, 네네.
왜, 그냥 사람들을 봤을 때, 그냥 각자의 그 생각이잖아요. 어떻게 생각할까. 네.
그러니까 물음표라는 게 정확히 어떤 대상에 대한 의문이라기보다는 그냥 항상 생각하는 왜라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왜?
네네. 네. 그런 것도 있고, 물음표.
이런 느낌일까요?
네네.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물음표로 <laughs> 작업하게 된 이유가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에서 이게 시작되었는데요. 많은 작가분들이 공감할 것 같은데 그림 그려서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 있잖아요.
네네.
불안감과 의문. 학교 졸업하고 처음 작가 생활할 때는 자신감도 강하고 되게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이제 할 수 있어 해서 할 수 있을까로 이게 변하게 돼요.
네.
그 시점부터는 이제 모든 일상에서 내가 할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그런 생각들, 불안감과 의문들을 물음표로 작업을 할 수 있을까 해서 이제 물음표로 작업을 하게 된 거예요.
네네.